나는 불광동 가스통. <laughs> 그렇지만 성내동에 와서 불광동 가스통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을 사랑하기로 결심한 두기둥 사랑대 박수와 사랑합니다.
이번에 새로 선생님이 된 이다연이라고 해요. 다지다정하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안녕.
안녕 친구들. 꽃만큼이나 아름답고 착한 우리 친구들과 한 해를 같이 할 김용철 쌤이에요.
안녕, 난 청소년부의 정상인 김연우쌤이야. 잘 부탁해.
Wow, fantastic, baby.
보덕동 쓰레빠. 내가 청소년부에 왔어. 나도 왔어! 보덕동 쓰레빠 화이팅! 끝!
얘들아 안녕. 나연쌤이야. 우리 빨리 만나자.
어제 수요예배 성경책 두고 갔어. 아, 성경책 어디 갔지? 분명히 이쯤이었는데. 내 성경책, 그거 예수님이 좋아하는 건데. 성경책. 어머! 이게 뭐야? 어머, 어머! 이게 뭐지? 목사님!
어,
이렇게 있으세요?
반가워요, 친구들. <laughs> 환영합니다.
Ayo, 그녀는 꽃꽃꽃 에이. I take for you girl. 너와 함께.
끝!